네, 30번 어휘가 적절한지 안 적절한지를 보는 거고 어휘 유형 같은 경우에는 그 어휘 속에 들어있는 문장만을 파악하는 것이 아닌 앞뒤 문맥의 추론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부터 볼까요? 여러분, 첫 문장부터 Sudden success or winning can be very dangerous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보셨을 때 이 갑작스러운 성공과 승리를 좋게 보나요? 나쁘게 보나요? 말을 하셨죠? 나쁘게 보죠. dangerous라는 어감을 통해서 마이너스야를 유추할 수 있으니까 얘를 마이너스로 표시를 할게요. 신경학적으로 화학물질이 방출이 돼 대해서 근데 어떤 화학물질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굉장히 강력한 분출이야. excitement 에너지야. 흥분과 에너지에 굉장히 강력한 분출을 주는 화학물질인데 결국 이끌어 욕구를 이끈단다. 이러한 경험을 반복하고 싶은 욕구를 이끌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우리가 repeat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지금은 이 문장으로는 장담할 수 없고 한 문장 더 아니면 주로 읽죠. 그 다음 거 들어갑시다. It can be the start of any kind of addiction or manic behavior. 이것이야말로 시작이야. 중독과 중독적인 행동의 시작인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광적인 행동의 시작인 것 같아. 다시 말해서 repeat를 성립을 하려면 이 단어를 보고 아, repeat가 말이 맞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중독이라는 게 대표적으로 뭐 도박, 뭐 담배 이런 게 있잖아. 니코틴 중독, 도박 중독 뭐 이런 거 있고 심지어 우리 말하는 뭐 밀가루 중독, 탄수화물 중독에도 이런 게 뭐야. 계속해서 먹고 싶다, 계속해서 이걸 하고 싶다, 막 이런 거가 되는 거니까 repeat가 성립을 한다는 거겠지. 그럼 첫 번째가 말하는 게 갑작스런 성공은 위험하단다. 그 이유가 이건 것 같아. 여기 부분. 화학물질이 나오는데 에너지하고 excitement를 굉장히 주는데 행동을 계속 계속 하고 싶게 만든다니까 라고 하니까 선생님 노란색으로 표시를 할게. 화학물질 나오는데 excitement랑 에너지 추구하니까 이거 계속 하고 싶어 라고 중독을 시킨다는 거겠지. Also 들어갑니다. also니까 추가 의미가 되고요. When gains come quickly 라고 하면서 끊어줬어요. 컴마는 없더라도. 그 이유는 다음번 주어가 we가 등장하니까 한번 끊어주는 게 맞고. Gains come quickly. 빠르게 올 때, 이익이 빠르게 올 때, 이익이 빠르게 올 때가 같은 표현이 뭔지를 파악해봐. 뜬금없이 하는 말이 아니야. 이익이 가지고 올 때가 이 말이지 뭐. 이익이 빠르게 올 때 우리는 lose sight of basic wisdom. 우리는 기본적인 지혜를 sight가 see잖아, see. 보지 못한다. 기본적인 시각을 잃어버린다. 기본적인 지혜에 대한 시각이 뭔데? 이게 나와 있잖아.
뭐라고 했냐면 진정한 성공은 to really last, 뭐 하기 위해서, 지속하기 위한 진정한 성공은 오는 거야. hard work죠. 여기에 동그라미 치고 별표해 주세요. 힘든 수고, 다른 말로 굉장히 노력해서 오는 거야 라는 기본적인 지혜예요. 근데 봐봐 얘들아, 우리는 봐봐. 여기 앞에서는 뭐야? 빠르게 얻는 거잖아. 빠르게 얻고 갑작스럽게 얻는 거는 힘든 수고랑은 상반됐기 때문에 lose가 성립을 한다는 거죠. 어, 일맥상통하지 않아. 이걸 놓쳤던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도 안 좋은 부분이 이거라는 거잖아. 애가 2번이에요 라고 하는데 기본적인 지혜를 잃어버렸어. 보는 눈이 없어. We do not take into account. Take into account가 동의어가 이 정도는 뭐 외우셔야죠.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Consider랑 똑같죠. 우리는 고려하지 않아. 역할을 고려하지 않아. That plays role인데 애가 앞으로 관계대명사처럼 나갔어요. 어, 역할인데 운이 작용하는 역할이야. In such a hard-earned gains. 운이라는 게 봐봐, 상징하는 게 운이라는 역할을 고려하는데 운이라는 게 어디서 오는 거야? 운은 지금 여기 상징한 게 쉽게 얻는 걸 뜻하는 거야? 어렵게 얻는 걸 뜻하는 거야? 당연히 운이라는 건 쉽게 얻는 걸 뜻하는 거야. 그럼 답은 몇 번이 되냐면 3번이 되는 거고 hard의 반대말 뭐가 와야 돼? easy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Easy 혹은 뭐가 돼? sudden 이렇게 되는 거냐. 갑작스럽게 얻는 것에서 운이 작용하는 역할을 고려하지 않아. 이게 문제점이 된다는 거겠지. 분명 운도 작용했을 텐데 이걸 고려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 다음 들어갑시다. We try again again. 우리는 계속해서 시도해. To recapture. Recapture라는 게 체포하기니까 다시 되찾으려고 해. That high. High라는 건 일종의 명사고요. 여기서는 약간 엄청 기분 좋은 거가 되겠죠. 앞에 따지면 excitement가 될 것 같아요. High excitement. 뭐라면 황홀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황홀감을 되찾기 위해서 계속 계속 시도해. 뭐로부터? 이긴 건데 so much money or attention. 그만큼이나 돈이나 관심을 winning, 그러니까 따는 거죠. 이기는 거, 따는 거에서 그런 황홀감을 되찾기 위해서 계속 계속 시도를 해. We acquire feeling of superiority. 우리는 우월감을 얻는다. 우월감, 다시 말해 거만함을 얻는다. 그러면서 we become especially resistant to anyone who try to warn us가 되죠. 우리에게 경고를 시도했던 사람들을 꺼려하는 경향이 있다. 이것도 대시하고 나왔네. 네, 설명 봐봐. They don't understand. We tell ourselves. 우리는 말해, 우리 스스로에게. 그들은 우리를 그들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해. They don't understand. 그들은 이해하지 못한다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여기서 they는 anyone이 되는 거고요. 그 사람들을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경고했던 사람들을 꺼려하는 거죠. 저항하는 거죠. 그러면 이것도 4번도 성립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들어갑시다. Because this cannot be sustained. 이것은 뭐하기 때문에 sustained, 유지할 수가 없다. 다시 말해 이것이 유지될 수 없기 때문에 we experience an inevitable fall이 되죠. 우리는 경험해. 피할 수 없는 떨어짐을 경험하는데 이것이라는 건 또 똑같죠, 여러분. 제가 지금 이었던 게 뭐였어요? 이 색깔이었잖아. 파란색이죠. 갑작스러운 성공. 뭐 갑작스러운 성공 다 이런 거잖아. 갑작스러운 성공은 유지될 수가 없으니까 우리는 필연적으로 떨어져. Which is all the more painful, leading to a depression part of the cycle. 우리는 이것은 다시 말해 all the more, 더욱더 고통스럽고 이끌어 depression, 우울한 시기를 이끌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이클을 우울한 시기로 걸었겠죠. 항상 잘 될 수는 없는 거잖아. 분명? 근데 얘는 나니까 된 거야. 우월한 감을 가져버렸다니까. 그리고 남들 말도 듣지 않아. 너 이렇게 운 믿으면 안 돼라는데 얘는 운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잖아. 운이라고 까침 나왔잖아. 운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결국 나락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Although gamblers are the most prone to this. 비록 gambler, 게임하는 사람이죠. 게임하는 사람이 are prone to, 뭐뭐 하기 쉽다라는 뜻이에요. 선생님, 색깔펜 바꿀래요. 외워라. Are prone to this. 이것을 경험하기 쉽지만, 이것이라는 거는 뭐, 아까 처음에 뭐, 앞에 거죠. 우울함과 이거 하기 쉽지만, it equally apply to. 그것은 동등하게 적용이 된다. 누구에게 적용되냐? Business people 보이고요. And 기준으로 볼까요? 여기 to, 여기 to가 되겠네요. During bubble, 버블이란 거 얘들아 요즘 막 옛날에 일본이나 우리나라 때도 있었죠. 거품 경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막 모든 게 잘 돼서 막 거품처럼 부풀렸던 거품 경제들 사이에 사업가들에게도 적용이 되고요. To people who gain sudden attention from the public. 대중으로부터 갑작스러운 관심을 얻었던 사람들. 그러니까 다 말하는 게 이런 맥락이잖아. 갑작스러운 맥락이 이 맥락, 뭐 이 맥락, 뭐 이런 맥락들에게는 다 적용이 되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알고 보면 운이었을지도 모르는데 운도 부잉하고 운에 따른 거 쉽게 얻어진 성공이나 금전적 이익을 경험할 수 있는 사람들이 겪는 게 문제점에서 나오죠. 첫 번째부터 뭐라고 나왔냐면 다시 복습을 하자면 dangerous라고 나왔으니까요. Dangerous라고 나왔고 그걸 차근차근 풀어보시면 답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답은 몇 번이었죠? 3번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앞뒤 맥락을 하면서 답을 다 말해드렸기 때문에 한번 정확히 꼼꼼하게 해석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 다음 문항으로 넘어갈게요.